암호? 시계, 시계, 이거 팔, 이, 이, 팔, 일, 뭐지? 얘가 뭐였지? 저 시계가 뭐야? 뭐였지? 이게 육!
뭔 소리지?
그러면은 육, 이, 팔, 일. 어? 일단은 시계, 큐브, 새, 티비였거든. 시계 육,
뭔 개소리야!
육, 팔, 잠깐만, 육, 어, 왜? 일단은 육, 팔, 이, 육, 팔, 이, 와, 육, 팔, 이, 오구나. 어? 육, 팔, 이, 오가 아니야? 내가 지금 저 숫자 적혀져 있는 걸 제대로 안 본 건가? 아, 어? 어, 잠깐만. 일, 이, 삼, 사, 오, 육. 아, 칠이구나. 아.
Tecnologia!
테크놀로지.
<laughs> 아, 칠.
Tecnologia!
아, 잠깐만. 칠, 팔, 이, 육이구나. <laughs> 칠, 팔, 이, 오. 어? 잠깐만. 칠. 아, 칠, 이, 팔, 오. 칠, 이, 팔, 오. 아우, 힘들다. 칠, 이, 팔, 오. 칠, 이, 팔, 오. 아, 됐다.